50대부 준결승 평택마루 대 서울 50. 평택마루 대 서울 50입니다.
자, 달러라고 하지 말고 달러라고 해주세요. 달러. 달러. 달러가 뭐예요? 달러가.
<laughs> 아니, 멘트 목소리 진짜 좋아, 영석이.
자, 40대, 50대 부 4강전 시작됐습니다.
가까운 쪽 서울 50, 먼 쪽 평택마루입니다. 서울 50 공격수 김덕영 선수입니다.
선취점 서울 50.
투수 정종선, 우수비 임종명, 좌수비 자기시가 누구지?
전경철.
근데 이름은 다 틀려.
경철이가 정경철이야? 왜 정경철이라고 그래? 경철이는 우리 경찰인데.
네, 40대 대전나우 대표자분 네, 상금 수령하실 계좌번호 확인하셔서 경기 진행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오늘 서울 좋아 지금 분위기.
서울은 777 999 좋습니다. 남바.
네, 안 맞아요.
맞는
서울 50 연합으로 와서.
서울 50.
오늘 뭐 서브가 50% 이상 넘어가면 말하면 그죠?
이름 가르쳐드려요?
정종선,
자수비,
정경철,
우수비,
김철인.
임종명.
몇 대 몇이야?
오, 저 뒤에서 겁나 크게 찍네. 저기서 찍을 거야.
3대2?
아,
자, 4대2. 서울 50 리드.
오늘 비가 와서 변수가 진짜 많아요. 변수가 많아. 그냥 당당하게 다니세요.
서브도 그냥 정타로 미는 게 아니라 약간 당겨서 와. 그래서 서브가
종명이?
네. 허재성 경기이사님, 대한민국 족구협회 허재성 경기이사님.
네, 잠시 후 40대 부 시상이 있을 예정입니다. 네, 입상하신 40대 부 전원 선수단께서는 본부석 앞쪽으로 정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대3. 4대4. 예, 날씨가 많이 밝아졌습니다. 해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수안보 날씨가 참 변덕스럽네요. 변덕스러워요. 자, 4대4.
일단 잘 버텼어. 오, 임정명!
네, 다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장래에 40대 입상하신 모든 선수단께서는 메달 및 트로피 받아갈 건 개인 시상이기 때문에요.
5대4 서울 50 리드.
전원 선수단 본부석 앞쪽으로 정렬해 주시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나한테도 해줘. 옆에서 들려. 아, 그래? 그럼 세게 세게 자신감 있게 살아.
심판 점수 돌려주는 센스 감사합니다.
센스. 오.
이 김교수 분 누구세요?
도경이랑 좀 괜찮아서 옛날에 좀 유명했던.
자, 5대5.
지난번?
모호하잖아.
어?
모호하잖아. 애매하잖아. 스타일이 적응 안 돼 있잖아. 먹히지.
다음 올라와
오이구 잘했다.
자, 6대5 평택마루 리드. 무채색 총총님 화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멘트 뭐 장난 아니네요, 형님.
잘했다. 멘트 좋다니까.
아니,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사장님이 월급을 안 올려줘요? <laughs>
열정페이. 좋다.
120달러요?
서울 42는 장경철 선수입니다.
자, 7대6 평택마루 리드.
들었지? 장경철 선수라고.
정이 아니고 장이었습니다.
네, 장입니다.
됐어. 오, 잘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 잘 버텼네.
곧 40대 시상이 있을 예정입니다.
7대7. 자, 아웃됐습니다.
선수단께서는 전원 참석하셔야 시상이
7대7
7대
됩니다.
동점.
7.
그거 하나 더 먹을까?
대표만 나오시는 팀은 시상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네가 힘들게 올라오네.
자, 아이고야 나왔습니다. 아이고야.
연속으로 3세트씩 엄청 힘들어요.
야, 멘트 확실히
영석아 연봉 좀 올려달라 그래.
1달러 또 올라가겠다. 1달러 또 올라가겠어.
응. 응. 그렇지. 응.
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누르시면, 예, 온수대장에게는 큰 힘이 되지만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자, 8대8 동점.
근로계약을 다시 써. 회당 얼마로.
9대 7입니다. 정신 차려주세요.
예, 옆에서 자꾸 바람 넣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누구 연봉?
예, 예.
돈 생각하느라고 그걸 못 맞죠.
자, 9대7 평택마루 리드입니다.
서울 작전 타임입니다.
이 작전 타임을 부른다는 것은 게임이 잘 안 풀린다는 거겠죠? 아무래도.
그런가요?
예.
마루 가려면 마루 결승에서 만나는 처음 아니에요?
처음이야.
야, 아니 40대 50대도 재밌어갖고 일반부를 넘어가질 않네. 재밌어. 40대.
재훈이 형님도 충청도 사람.
돈값은 해야지.
지금부터 제25회 문화체육관광부장관기 시도대항 족구대회 40대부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아, 변덕이님 끝까지 안양 스마트를 위해서 응원 감사합니다.
네, 먼저 성적 발표가 있겠습니다.
까르페디엠님 구독 2번 눌렀습니다.
40대부 공동 3위 울산 하나팀 축하드립니다.
구독 2번 누르면 취소되는 거 아닌가요? 잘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네, 공동 3위 원주 중앙팀 축하드립니다. 네, 준우승의 대전 나우팀 축하드립니다. 네, 제25회 문화체육관광부장관기 시도대항 전국족구대회 40대부 우승의 경남 40팀 축하드립니다.
그냥 가셔도 됩니다.
자, 9대8
네, 시상에는 경상남도 족구협회 이재현 회장님과 개최지인 정길수 충주시 족구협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평택마루 리드.
먼저 공동 3위 팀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울산 하나팀 모든 선수들은 포토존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대8 평택마루 리드.
3위 입상하신 울산 하나팀에겐 동메달과 상장, 트로피와 기념품, 그리고 시상금 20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자리 잠깐만. 여기 나가는 게 있어요. 약발이 다 됐나?
누구 화질이 제일 좋은 거야?
까르페 DM님, 크크크크크크크크, 감사합니다.
형 오바, 형님 오바 아닙니까 이거는?
네, 기념 촬영을 위해 포토존 앞에 정렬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로 서로 서브 나가기 대회 하는데?
자, 11대 10. 평택마루 리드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
다음은 공동 3위 원주 중앙팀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120달러 받아가지고 다 갖다 꼬라박을 뻔했네.
와, 박살 날 뻔했습니다.
네, 공동 3위에 입상한 원주 중앙팀에게 역시 동메달과 상장, 트로피와 기념품, 그리고 시상금 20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누가 두 개나 먹었구만.
이거 꼭 먹어야 되는데.
에? 호정이 오늘 누가 먹었어?
자, 12대 12 동점입니다. 자, 본 경기는 50대부 4강전입니다. 건너편이 흰색 유니폼 평택마루, 가까운 쪽이 서울 50입니다.
아, 다리야. 아, 다리 아파.
자, 14대 12 세트포인트 평택마루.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준우승팀 시상이 있겠습니다. 대전 나우팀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준우승에 입상하신 대전 나우팀에게는 은메달과 상장, 트로피와 기념품 그리고 시상금 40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자, 1세트는 15대 12로 평택마루가 승리했습니다. 잠시 후에 2세트 진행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뭐, 스톱 눌러야 되나?
아마
자,
2세트.
결승에서 40만 원 주고였네?
2세트 시작됐습니다.
아무면 그럼 우리가 20만 원 따먹게 전 거네, 저기. <laughs> 그래,
자, 1대 0 서울 50 리드.
아, 다리야. 아, 다리야.
서프가 자신이 없다. 공을 돌리는 게 좀 원이 작은가? 왜 자꾸 걸리지?
네, 다음은 개인 시상이 있겠습니다. 최우수 선수로 선정된 경남 포티의 문용웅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2대2 동점입니다. 전 4강전은 아마 안양 스마트 대 청주 명문의 경기가 있었는데 안양 스마트가 청주 명문을 2대 0으로 누르고 결승에 안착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최우수 감독에 선정되신, 이분은 빼야 되는 최우수 감독에 선정되신 경남포티의 이상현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현재 스마트 선수들은 쉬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이상으로 모든 시상을 마치고 입상하신 모든 팀들은 포토존 앞에서 단체 촬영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누가 사온 거야?
입상하신 모든 팀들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 소리를 깨기라서 목 아프기 때문에. 이게 게임 다 끝나니까 이게
아까 형님네 4강전 할 때가 물이 제일 많았었어요. 물이 막 포도해가지고.
동두천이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이에요?
네? 있잖아요. 그냥 뭐 수비하면 돼요? <laughs> 싸우시면 되는데. 수비는 될라나?
자, 5대3 마루 리드. 했잖아요. 좌우대.
그 어차피 50대 형님들이 나오면 되잖아요. 아니, 다 청년 다 50대 형님 다 나가세요? 다? 두 팀? 그러면 사람이,
성공, 승상이 형님, 성장님 이렇게.
아, 다 그 나가요? 아. 그럼 없네. 야, 저기 어디야? 저기 뭐야? 반디, 수정 반디. 연습하러 왔네. 우승팀 다 그만. 아, 난 내가 끊었어야 돼.
자, 6대5 서울50 역전.
나왔어. 네? 어디요? BS? JS? 아, JS? 응? JS. 저기 수성 반디팀 아니야?
오케이, 좋아, 많이 좋았다. 좋아, 좋아, 좋아.
저기 수성 반디, 수성 반디.
화이팅 좀 하고.
7대6 강동, 아, 죄송합니다. 서울50 리드.
아, 시원해. 아, 진짜 피곤하네.
아니, 멘트가 없다.
아, 좀 지쳤어요.
미쳤어.
아, 피곤해. 아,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아니, 약간 여성분들이 여기 지났는데 고개를 숙이는데 똑바로 서서 가도 안 잡히겠던데.
8대8. 자, 8대8 동점입니다.
내가 저희 안 숙여도 되겠는데. 평창. 오늘 동네 야족회 야유회 1박 2일.
오버 됐습니다. 오버.
자양식. 자양동에서 6시에 족구한다 그래서 자양식.
아, 그래요?
진짜 맞아요.
그게
실제로. 그 같이 족구한 사람들이 시간이 그때밖에 안 돼서 그래서 아침 6시에 한대 자양식.
6시 한다.
자, 강동, 아, 잠깐, 죄송합니다. 자꾸. 강동이네요. 서울 50. 자, 작전 타임 불렀습니다. 제가 자꾸 실수하는 것은 유니폼을 강동 걸 입고 왔어요. 죄송해요.
자양 6.
자양동에서 6시에 족구한다 했어요. 내가 얘기하니까 내가 지는 얘기하고 웃는 것 봐. 아, 진짜. 진짜로. 일반부는 예, 저기네요.
여기.
자신있게. 자신있게.
일반부 결승 저기서 하나요.
파이팅 넘치르. 파이팅. 잘 뛰었다. 잘 뛰었다. 잘 들어갔어. 우기형 나이스.
혹시나를 계속해서 끝날 때까지. 앞으로 나도 안 찍힐 것 같아요.
자, 11대 8로 마루 리드.
왔다.
오!
좋아. 우기형 나이스. 자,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좋아. 잘 뛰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11대 10. 서울 50의 세터 정종선 세터가 지금 쥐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지금.
원래 천우 공격권 있잖아요, 저기. 이보람인가, 김보람인가.
박영목님 시청 감사합니다.
자, 12대 10입니다. 12대 10. 자, 13대 10. 자, 결승까지는 2점을 남겨놓은 평택마루. 아웃 됐습니다.
오케이, 됐어. 아.
자, 매치포인트 평택마루 14대 11입니다. 자, 2세트도 15대 11로 평택마루가 이기면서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자, 결승전은 세기의 대결 안양스마트 대 평택마루, 잠시 후에 보내드리겠습니다.